환경보호운동가들이 고집하는 수족관 고래의 방류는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고래는 무리별로 고유한 방언을 사용하고 사회적 통합과 협동사냥에 필수적인 자기 무리만의 언어를 사용하는데 수족관의 고래는 이런 무리의 언어를 배우지 못해 절대 다른 무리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결국 그는 바다로 돌아가지만 혼자 사는 떠돌이가 되는 겁니다. 둘째, 그는 죽은 먹이만을 그간 받아먹고 살았기에 사냥을 하지 못합니다. 고래의 사냥 기술은 유전이 아닌 사회학습을 통해 습득되므로 사육개체는 야생에서 자가 생존 능력이 부족해 영양실조 상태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셋째는 보호되고 제한된 환경에서 성장하여 면역 다양성이 부족해 자연 상태의 해양병원체에 대한 감염 취약성이 매우 높아 결국 폐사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과적으로 방류는 동물 보호론자들이 이야기하는 고래의 자유 획득이라기보다는 기능 상실과 스트레스 기반 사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 실제입니다.